세마이데! 반갑습니다, 머독입니다. 자, 오늘 The 엠에이티알아이에이알씨에이치라는 게임을 해볼 예정입니다. 얼마나 재밌게요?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<laughs> 오. 자, 어, 어, 수, 수, 어, 어. 자, 참고로 여러분들, 우리 이외에 봇이 있어, 봇. 우리는 컴퓨터처럼 행동해야 돼, 컴퓨터. 우리 컴퓨터처럼 행동해야 돼, 컴퓨터처럼. 컴퓨터처럼 움직여, 컴퓨터. 컴퓨터. 그렇지. 어, 이거 뭐야? 어! 밤이 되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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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, 잠깐만. 우리 중 몇몇의 몸 안에 악마가 들어왔다. 그리고 우리는 그들을 몰아내야 해. 아, 수녀 원장이 찾네. 어, 수상한 자를 여기서 끄집어오는 거야. 이렇게 한 명씩 죽어가는 거야. 어, 뭐야? 어? <laughs> 어, 야! 어? 어! 나 수녀. 야! 컴퓨터! 컴퓨터 걸렸다. 자, 어, 뭐야? 야, 빨리! 빨리 이렇게 해! 빨리 일로 와! 어? 야! 따라해! 멍청아! 거기 있으면 컴퓨터가 아니잖아! 컴퓨터인 척하라고! 이 멍청한 새끼들아, 왼쪽 따라해! 알렉스 따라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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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야, 이 사방 새끼야! 아, 뭐해! 뭐해! 어? 뭐야? 어? 저 왼쪽에 뭐가 있는데? F. 어? 뭐야? 야, 땅 팔 수 있는 거 아니야? 어떻게 땅 파? 아, 어딨지? 땅 파야 되는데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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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오! 어떡해! 내 이름, 내 이름 못 봤을 거야. 내 이름 못 봤을 거야. 오! 내 이름 못 봤을 거야. 내 이름 못 봤을 거야. 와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못 봤을 거야. 아, 아, 너, 아니야, 아니야. 너, 안 돼! 야, 이 개소마 새끼들아, 변호해줘. 변호해줘야지. 야, 아이.
내 이름은 바꿀 거야! 알렉스예요. 사람 아니야. 아, 다행이야. 어, 어, 클라라야, 다행. 어, 어, 잘못 봤나봐. 파, 파, 파. 어, 야, 너 뭐야 여기서? 하, 수바, 야, 우리 세 명 다 여기 있으면은 없는 새끼 다 명단 적힌다고. 나갔다 올게, 내가. 내가 망 보고 올게. 뭐야, 아, 근처에. 와! 야! 됐다! 됐다! 아니에요. 저 소주 짜고 있어요. <laughs> 저 소주 짜고 있었어요. 오해, 오, 오해요. 아니, 저 <laughs> 억울합니다. 잠깐만, 여섯 명인데 열 명 뭐야? 아니, 이거 그럼 전부 다 사람이잖아. 야, 그래만 내가 할게. 자, 어디 보자. <clears throat> 출근을 가볼까? 음. 그레이스하고 줄리아. 에이아이가 한 명이지만 무조건 여기에 한 명 있다는 거지? 어, 일단 줄리아 오심스럽군요. 음. 그레이스랑 줄리아. 이제 다른 쪽으로 가볼까요? 줄리아 씨 왜 멈춰있죠? 방송을 보는가 마냥? 방송을 보면서 휴 간다 간다 하면서 멈춰있던 것 같은데 줄리아 씨 어떻게 된 거죠? 줄리아, <clears throat> 한 가지 내가 포섭을 하겠다. 너 사람 같은데 인간 주변에 돌면은 내가 널 끝까지 봐주겠다. <laughs> 에이, 줄리아, 내가 이번 살려줄게. 다음부터 따라다니면서 인간이 있으면 그 주변을 돌아, 알았어? 뭐? 일단 헬런, 넌 안 보였지만 뭔가 인간 같다. 와, 야, 야, 이제 다 사람이다.
<laughs> 아, 야, 씨, 다 사람이야. 야! <laughs> 야, 너, 야, 너 할 필요 없어. 너 사람이잖아. 야, 너네 안 해도 돼. 사람이야. 어? 잠깐만. <laughs> 삼 내놓으세요! 카이타시! 들어가 두 명이 죽으세요! 줄리언은 사람이었다. 얘도 사람이었다. 다음. 어디 보자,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음. 아, 멈추세요, 엠마씨! 멈추세요, 노라씨! <laughs> 너 데이지랑 베네사. <laughs> 둘 중 하나다. 무빙 볼게. 무빙 볼게. 무빙 볼게. 무빙 볼게. 어? 데이지야. <laughs> 데이지야, 왜 이렇게 허겁지겁 빨리빨리 움직여. <laughs> 데이지야, 수고해라. 어. 음. 일단 데이지 컷. 일단 노라 컷. <laughs> 루이지야! <laughs> 루이지 컷! 루이지까지 트리플 킬! 죽었어요! <laughs> 죽었어. 한 번에 트리플 킬. 데이지랑 프란시스. 오케이 오케이. 그리고 다음엔 프라 오 프란시스. <laughs> 프란시스 좀 의심 단계? 어. 어 뭐야? 이겼다. 아, 수녀가 이겼네? 자, 다시 만들게요. <laughs> 자, 다시 만들게요. 어. 어, 노란색 구, 초록색 아 이. <laughs> 데이지야! <laughs> 데이지야! 고맙다! 데이지야! 고맙다! 아, 알찬 희생이야. 아, 알찬 희생이야. 아, 데이지야, 고맙다. 어, 턴 길게 봐, 턴 길게 봐. 어. 아, 됐을 거야, 됐을 거야. 나는 됐을 거야. 됐다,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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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됐다. 난 됐어. 어, 난 됐어. 아, 안 나온다 이거. 아이씨, 너까지 여기 있으면 어떡해, 이 개야.
나는 살 거야. 근데 내가 자리 빈 거를 봤을 수도 있어. 다시 와서. <laughs> 아, 너 좀! 너 좀! 야, 너! 아니, 밖에서 좀 있으라고! 어, 어, 초록색이! 어? 된 거 아니야? 된 거 아니야? 된 거 아니야? 잠깐, 보라색! 보라색 어딨어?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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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수연이, 저는 잠깐 있었어, 있었어. 몸은 없었지만 육, 소원은 거기 있었습니다. 수연님, 제 몸은 거기 없었지만 육체는 거기 없었지만 영혼은 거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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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마지막이야. 아. 이 달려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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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야! 야, 지가 눈에 맞았어! <laughs> 이거야, 치열한 두뇌 싸움. 예? 치열한 두뇌 싸움을 해야죠. <laughs> 호감작 중요해. 무조건 땅에 내려가가지고 그게 되냐 얘들아? 어? 이렇게 해야지 바보들아. 어, 정말 어몽어스랑 친구 없어서 어몽어스 못해 못해 되고 있는 이 친구들. 딱! <laughs> 호감작이 중요하다. 어. 씨발! 있으면 이따 말해줘야지. 있으면 이따 말해. 야, 프란시스, 프란시스 채팅으로 일일일 막 쳐야지. 프란시스 이 개새끼야. 프란시스 저 새끼예요. 저 새끼예요. 새끼가 인간이에요. 저 새끼. 오, 너? 아! 자리에 없는 얘. 자, 자리에 없는 얘 두 명 봐봐. 프란시스 헬런. 프란시스 헬런이다. 어. 프란시스부터 컷할게. 프란시스야, 왜 자리에 없었어? 죽일게. 음. 나이스! 봤지? 자리 없으면 죽는 거야. 어? 수발 알겠어? 어디 보자. <laughs> 베네사 왜 혼자 <laughs> 감자 안 깎고 먼 곳을 <laughs> 보고 계시나요? <laughs> 어, 어, 어. <laughs>
예요.
베네사. <laughs> 좀 알려줄 것 같은데? 엠마, 엠마인가요? 사람인가요?
어, 예요.
<laughs> 아, 맞대.
<laughs> 자, 자, 엠마 들어가자. 자, 엠마 죽여볼게요. 일단 베네사 확정이니까. 엠마씨 올라가 보세요. 자, 아씨, 바꾸라핑이다. 아, 턴만 잘렸어. <laughs> 야, 이 구라핑을 하다니. 어, 열받네. <laughs> 베네사씨 바로 들어가셨네요. <laughs> 바, 바로 들어가셨네요. 어, 어. 재미가 이, 있었다. 어. 구라핑 개 개빡치네 진짜. 십구라핑. 어? 예!